구독 안 하면 잡아먹는다. 쿠앙!
오늘 할 게 뭐냐면 앞에 길이 있어.
응.
검은색 발판을 밟아야 살고 하얀색 발판을 밟으면 죽어. 너가 저 버튼 앞에 버튼 보이지?
보이지?
네가 저 버튼을 30초 안에 누르면 내가 10,000원 줄게.
30초 안에 누르면?
시작! 1, 2, 3, 4, 5, 6, 7, 8, 9, 5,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야! 야야야야, 잠시만, 야! 어? 야! 야, 이거 왜 늘어나냐? 야! 왜 늘어나냐고, 씨발아! 야! 알폰스! 알폰스! 때리러 갈게! 알폰스! 멈춰!
실패.
이게 뭐냐? 야, 뭔가 길어졌다? 야, 풀어줘봐, 이것 좀. 밟지 않고 위에서 누른다.
이미 늦었어. 30초 지났어.
아니, 씨발, 족같은 걸 또 만들어놨네? 뭐 이런 거 뭐, 끊임없이 샘솟는 그런 뭐, 아이디어 방이 있나봐? 아니, 족같은 걸 만들어놨어.
어쨌든 실패.
어우, 저거.